오는 6월 지방선거에 또 다른 격전지 하면 양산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양산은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뺏고 빼앗는 낙동강 벨트로 민심의 바로미터로 통하지만 그만큼 선거 막판까지 판세를 읽기 어려운 곳으로도 평가되는데요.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 후 지낼 사저도 양산이어서 정치적 변수도 많습니다. 그래서인지 양산시장 예비후보 벌써 등록만 9명에 달하는 등 경쟁이 치열한데요. 권정숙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전통적인 보수 강세 지역인 양산에서 첫 더불어민주당 출신 시장이 당선된 건 4년 전입니다. 그 후 2년 뒤 치러진 21대 총선에선 2명의 국회의원을 선출하기 시작한 20대 총선처럼 국민의힘과 민주당을 각각 선택했습니다. 이번 대선에서 양산의 선택은 53.52%, 국민의힘 윤석열 당선인입니다. 이 분위기라면 6일 지방선거에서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승부는 예측하기 어렵습니다. 게다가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전 살았고 오는 5월 임기를 마치면 내려올 평산마을 사저가 있는 양산시는 현직 민주당 시장이란 프리미엄도 있습니다. 과연 이런 변수가 민주당과 국민의힘 어느 쪽에 긍정적인 사인을 보낼지도 미지수입니다. 복잡한 셈법 속에 양산에선 현 김일권 시장의 재선 도전이 점쳐지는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김성훈 전 경남도의원과 박대조 전 양산시의원, 박재우 양산시의원과 박종서 전 양산시 도시건설국장이 예비후보로 등록했습니다. 국민의힘에서는 김효훈 전 국무총리실 행정관과 나동연 전 양산시장, 이용식 양산시의원, 정장원 전 양산시 행정국장과 한옥문 전 경남도의원이 등록했습니다. 낙동강을 마주한 서부산권과 함께 민주당 후보가 당선되거나 선전하는 일명 낙동강 벨트의 주요 도시 양산. 당내 경선부터 김일권, 나동연 전현직 시장의 네 번째 리턴 매치 성사 여부까지 다양한 관전 포인트만큼 선거 분위기도 벌써 달아오르고 있습니다. 헬로TV 뉴스 권정숙입니다.